안녕. 나는 우리 학교 일장이야. 듣고 <laughs> 있니? 어. 나는 이들 강원카페가 뒤통수도 막 때리고 그런가? <laughs> 아 또? 어 네가? 응 당연하지. 그랬구나. 나는 그리고 평주목이라 내가 한대 때리면 사람들 다 기절한다? 음. <laughs> 어때? 아 그래. <laughs> 당연하지. 어디가 좀 가... 아파? 뭐라고? 어디가 좀 아파? 머리가 좀 아파 아 많이 아픈거 같애 너그 사람 잘 아니? 어.. 애기야 으음 <laughs> 어, 말해봐 왜 그러는거야 아니 그리고 있잖아 나는 각성모드라도 있어 내가 각성하면은 남자고놈고 나한테 다 죽는다 응. 음.. 내 애기는 몇 살일까? 저는 2 스물다... 5살입니다 누나 안녕하세요 <laughs> 누나 어.. 우리 누나는 몇 살이세요? 저기 누나 아니 당황하셨나요, 누나? 뭐지? 저기 누나. 누구야? 사람들 얼굴에다가 500원짜리 던져서 인중에다 닥을 수 있다. 신고 되나 이런 거? 뭘뭐 신고하니 <laughs> 내가 그랬던 거 잠깐만. 아 <laughs> 또. 아니 저기 언니. 제가요? 네. 갑자기? 언니 몇 살이신데요? 아니 뭐, 뭐 그런 것도 막 얘기해야 돼요. 우리. 아니 몇 살이냐고 님이 물어보셨잖아요, 저한테. <laughs> <laughs> 그, 니분 말은 아니에요! 아, 구경하러 들어왔거든요. 아, 제가 구경대 <laughs> 일장이에요, 진짜로. 제가 이런 걸로 애들을 당황시킨 다음에 때렸거든요. 어, 그러셨구나. 네, 당롱하셨잖아요 방금, 그쵸? 아, 그, 저는 주먹 때문에 당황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니, <목소리가> 언니 그래. <목소리가> 그래! 아니, 언니. 아, 네. 아니, 언니. 근데. 네. 목소리가 왜, 왜 좀, 그래요? 뭐요, 왜요, 왜요? 또 뭐요, 뭐, 뭐요? 어, 어떤 게 진짜 보는 목소리예요? 저 원래 목소리 듣고 싶어요? 아니에요. No? 아, 원래 목소리 듣고 싶잖아요, 그쵸? 이상하게 할것 같은데? 아니, 아니, 이상하게. 어, 이 사람 되게 예리하시네. 다 알고 있네. 아니, 그게 아니라, 그렇지 않아요. 해봐요. 내드려요? 네. 어, 여기서 진부하게 도라에몽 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도라에몽이 진부예요? <laughs> 네, 아, 괜찮네 안녕! 방카오 친구야 진부하지 음... 않니? 안똑같애 음. 안똑같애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천님 네? 왜 아이디가 천둥번개인가요? 비가 내려서요 <laughs> 너무 당연한... <laughs> 더 많은 영상이 보고싶다면 유튜브에 막겨둘 검색하세요